트래벨 폭포 찍고. 응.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자, 찍어. 밑에 왔어.
난난이 왔어요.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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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네. 턴, 턴 들었어, 턴, 턴, 다이.
아이.
자, 사업 갔네.
나 백업.
지금.
우리 뭉쳐서 싸워. 백업. 자, 날라가신 분들 텔지 바로바로 합류해.
자, 턴 넣었어요. 난난이 턴.
야, 우리 텔지에서 뭐야. 야, 위쪽으로 가. 텔지로 가. 텔지로 가. 텔지에서 싸워. 텔지.
자, 난난이 다이.
앞으로 가지마. 텔지로 뒤로 와. 뒤로. 텔지로 싸워. 여기서 싸워. 여기서.
어, 너무 가셨어요.
텔.
텔지 오세요, 다시.
찍히신 분들은 텔 탔다가 바로 저 타고 넘- 넘어오면 됩니다.
자, 어떻게 찍어가지고 막 깊숙이 들어가면은 그냥 저기 딴 거 찍어. 딴 거. 우리가 텔지에 싸우니까 니들 뭐 아무것도 못하겠지 병신들아. 여기서 벗어나지마.
자, 턴 걸렸어요.
여기서 벗어나지마 절대. 야, 위에 사코 왔거든.
턴 걸렸어, 턴.
사코 사코 찍어봐. 뒤에서 뭐하냐 임마.
다이.
뒤질라고. 자, 살짝 앞으로 밀, 밑으로 밀고 나가자.
아이. 같이 걸려, 같이 걸려.
살짝 밀고, 밀, 밀고 나가.
예, 예, 다리를 좀.
밀착해서 덩어리 유지하고. 야, 얘네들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하네. 텔지 모르니까. 자, 뒤에 사코 찍어. 사코 사코 찍어. 다시 오른쪽 밀어. 오른쪽 밀어.
사 번.
야, 채널 갈렸다 이거. 자, 위로 가. 텔지로 가. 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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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수. 지금 채널 갈렸거든. 빨리 잘 넘어와요.
한
야, 우리 이지해. 이지. 우리가 아까 복귀가 존나 느려가지고 한번 밀린 거야 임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야, 골드 존나 생겼다. 오, 왜, 왜 사십오만 원 생겼어. 여기 대기.
항상
우리 우리 채널 갈렸으니까 여기 합류할 때까지 대기. 자, 각 파장들 파티원 위치 확인. 내가 저기 띵 보고 올게. 잠깐 있어봐.
자, 햇성님 받으세요.
야, 쟤네 저쪽 텔지에 뭉쳐있어.
됐어요.
호수신전에. <laughs> 존나 많아. 여기서 움직이지 마.
저 형들.
자, 찍어 이제. 찍어.
아.
야, 바로바로 찍어. 야, 우리 너무, 야, 너무, 야, 가지마.
잠깐만.
야, 잠깐, 위로 가, 위로. 야, 텔자리 지켜.
어, 내려가.
나 지켰다. 뒤로 빠질게.
자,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 번 찍어.
오 번.
어.
위에 위에.
어.
턴 넣었어요, 형님. 빼드릴게요.
자, 텔한 거 말하지 말고 그냥 바로바로 복귀해. 위험하면 바로 텔했다가 다시 오면 돼.
중계로 중계로 무조건 무조건
맞지마. 찍혀서 위험하면 맞지마. 쟤네 다리까지 한번 쑥 밀 거야 이거. 다리까지 쑥 밀어. 이번에 쑥 밀어. 하나씩 다 따고 와. 덩어리 유지하면서 다리 쑥 밀어버려.
뒤에 뒤치기 왔어요.
밑으로 와.
위에 칠고 위에 치고
와, 큰일 났다. 렉 걸렸다.
야, 위에 위에 사코 있거든. 사코 찍어봐.
위에 위에 한번 밀자. 위에 한번 밀자.
사코 찍어. 들어온 거 흩어지지 마. 뭉쳐봐. 막가파의 기준으로 뭉쳐. 여기 막가파 가운데 뭉쳐. 뭉쳐 싸워. 위, 위를 치던 아래를 치던.
턴 들어갑니다. 두 글자 턴, 열두 시 턴. 점사 찍으세요.
칠고 치고
간다, 골로 간다.
아이.
다이.
자, 다른.
공손형 저 사갖고 사갖고
아홉, 세 시.
자, 텔지 쪽으로 올라가.
사갖고
텔지 쪽으로 슬슬 올라가. 자, 텔지 먹어. 텔지 먹어. 귀환 안 해도 돼. 그냥 텔 타고 다시 오면 돼. 그냥 어차피 안 죽어. 귀환하지 마. 시간 더 걸려. 야, 이지 한 번에 이지. 어?
땅꼬미 초대.
장검 초대. 자, 밀어. 쑥, 쑥 한번 밀어. 쑥 한번 밀어. 뭐 아무것도 못하면서 왜 이렇게 까불었어. 야, 대만 전체랑 싸워도 자신 있다니까 우리.
후이, 후이. 어, 두 글자 턴.
자, 다시 뒤로 빼. 가지마 가지마. 뒤로 빼. 원위치. 텔자리 원위치.
하나 법사 하나 따먹.
야, 얘네 죽이니까 골드가 막 들어오는데?
다이아동이다, 지금.
<laughs> 개꿀. 자, 잘 들어요. 여러분 잘 들어. 다 파티원들 왔지? 파티원들 다 왔나?
그래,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네.
저희 다, 일 파티 다 왔어요.
자, 잘 들어야 돼. 스펠 있는 사람 스펠 한번 감아. 바로 호수신전 찍고 카운트 할게. 쓰리, 투, 원, go 날라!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찍어!
자, 온다. 찍어, 찍어, 찍어. 존나 많아, 찍어. 징.
찍어! 밀착, 가운데 밀착! 가운데 밀착에 우리 뭉쳐! 퍼지지 마, 뭉쳐! 다 밀렸지, 대만?
다 죽는다.
어? 자, 아, 대학살 아주 죽인다, 그냥. 어? 다 조져버려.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여기 사수해.
사코 사코.
텔자리 사수해. 야, 이게 우리 라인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어? 대만 전체랑 싸워도 우린 자신 있어. 위쪽으로 올라, 형들. 저 위쪽으로 올라. 위, 아까 처음에 텔지 시작지로 올라. 시작지, 시작지. 여기 사수해, 시작지. 개꿀잼. 다 덤벼라.
가운데, 가운데.
달다, 달아.
<laughs> 아우, 이빨 썩었다. 임플란트라고 해야지. <laughs>
와, 이동 그 모래섬, 모래섬 나오면은
자, 파장분들은 여유 있을 때 파티원들 위치, 위치 확인하고 이상이나 좀 봐주세요. 다 죽여버려. 어? <laughs> 야, 우리 전창에 이지하자. 여러분들 전창에 이지 할만하잖아. 어? 어, 다이아 개꿀.
와, 다이아 존나 들어온다.
<laughs>
오, 타이어.
가지마, 가자. 자, 텔, 텔 탈 거야.
폭포, 폭포 준비. 지도 열고.
메스, 메스 탈 거야. 쉴드 감고, 쉴드 감아. 잘 들어, 쉴드 감아. 집중.
네, 감았습니다.
자, 지도 열고, 크라멜 폭포, 쓰리, 투, 원, go 날라! 없어?
어,
없습니다.
얘 지쳤네.
그럴 줄 알고, 그럴 줄 알고 안 갔어.
얘 뭐야 이거.
그럴 줄 알고 안.
팽팽들.
자, 화장실, 화장실 빨리 갔다, 화장실. 아, 우리 기, 말 귀환할까 그냥?
아, 화장실.
안전하게? 야, 귀환해, 귀환, 귀환, 귀환. 귀환하고 화장실 갔다가 보스 다시 잡겠습니다.